정글 우디르입니다. 정글 우디르. top 아칼리 카밀, 그 다음에 우디르 리신, 조이 신드라, 진 베인, 제라스, 카르마 이렇게입니다. 아, 뭘 든지 어차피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뭘 들든지 아무거나 듭시다.
정령이여 내게 응답하여 소환에 응하소서. 속된다.
에반데 저러면 돈 뺏기는데 점멸 빠지겠다.
성령이
아이고, 그럼 그렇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헤헤, 답이 없네.
여정은 계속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 top이고 저걸 그냥 당하고요.
바보들 먹어치워.
아이고, 잘못 던졌다. <laughs> 근데 피가 나 별로 없는데?
나를 인도하라. 일어난다.
오, 존나 힘들었다. 카밀 집 갔나 보네. 카밀 텔 타고 온다.
내 의지는 굳건하다. 건강한 신체, 건강한 정신.
이게 카밀이 잘못한 거야. 이거 카밀이 실수한 거야. 그 우디르가 밑에 있었는데, 물론 나도 못하지만 저거 빡센데 저거 죽었다. 저건 도와주러 갈 수가 없어요.
완벽한 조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멀다.
감히 대적할 자 누구냐?
좀만 더, 좀만 더. 오케이.
자연의 분노.
없네?
여정은 계속된다.
아, 내 눈! 저게 맞는다고? 아! 아깝다. 살짝 빠져, 빠져, 빠져.
힘이 넘친다.
아까 Q 맞췄으면 잡았는데. 나이스.
불을 통해 말한다.
아, 죽었네. <laughs> 저건 어쩔 수 없지 뭐. 신드라가 저게 그거니까
방어선을 무너뜨려!
좀 어려울 것 같은데? CS가 많아가지고.
정령들이 합쳐졌다.
오!
주시. 공격하라. 일어난다. 도망쳐보시지.
진은 밀고 가야 되는데?
발톱과 이빨로 찢어주마.
아무것도 없어? <laughs> 아무것도 없었어? <laughs> 난 뭐 던지는 줄 알았네.
힘이 넘친다. 계속
와, 왜 저렇게 세? 라고 했더니 나 1200원 들고 있었네. 아, 아깝다. 아, 죽는다. 아! <laughs> 빠져.
여정은 계속된다.
신드라 안 보여. 이건 그냥 봇이 터졌네.
호랑이의 분노다.
끝났네. 봇은 끝났어.
나를 인도하라.
뭐야 이거.
완벽한 집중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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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억울해 죽겠다 이거는 진짜. <laughs> 물론 내가 너무 깊숙하게 들어간 것도 있긴 한데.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버스도 맞긴 하지.
무한한 힘이여.
저는 좀 많이 부족했지? 아쉽게도. 아, 뭐에 싱거워.
저들의 영혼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라.
끝났네요. 네. 역시 우디르는 붓. 아, 딜량. <laughs>